자, 이번 시간에는 정비례와 반비례 중에서 반비례를 해봅시다. 반비례. 지난번에 정비례 했잖아. 그러니까 정비례는 x가 2배, 3배, 4배 되면 y도 2배, 3배, 4배 되는 거라고 그랬지. 반비례는 x가 2배 이렇게 키워서 x가 2배, 3배, 4배 되면 y값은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반비례야. 반비례는 보면 미리 말하지만 x와 y 값을 곱하면 늘 일정한 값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그지? 24가 나오잖아, 여기서는. 위에 표에서 같이 x의 값이 2배, 3배, 4배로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로 변함을 알 수 있다 그랬어. 이런 관계를 y는 x에 반비례한다 라고 한다. 오케이. 그래서 반비례식에 y는 x분의 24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데 여기서 x, y는 늘 24가 된다 그랬지. 그래서 여기서 양변을 x로 나눠줘봐. 그러면 이런 식이 되지. 양변을 x로 나누면 y는 x분의 24가 되지. 일반적으로 y가 x에 반비례할 때 두 변수 x와 y 사이의 관계는 y는 x분의 a, 단 a는 0이 아니다 와 같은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여기서 미리 또 한번 복습하고 지나가자. 정비례는 뭐였어? Y는 ax가 정비례. 반비례는 지금 나왔잖아. y는 뭐라고? x분의 a, 얘가 반비례다 하는 걸 알 수 있어. 다음 문제를 통해서 또 개념을 확실히 하고 지나가자. 넓이가 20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x, y로 갈 때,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게 항상 20이 돼야 돼. 그래서 가로가 1이면 세로가 20. 그다음에 가로가 2면 항상 넓이가 20이 돼야 되니까 세로는 10, 4면 5, 5면 4, 10이면 2 이렇게 돼야지. 항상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곱하면 20이 돼. 그리고 가로가 20이면 세로는 1. 그래서 늘 얘를 곱하면 뭐가 돼? 20이 돼야지. 넓이가 20이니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X 곱하기 y는 20이라고 써도 되고, 또는 y는 x분의 20 이렇게 써도 돼. 이제 이게 답이야. 다음 문제 2번. 두 변수 xy에 대하여 y가 x에 반비례하고 x가 2일 때 y가 5이다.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시오. 그러면 반비례식이잖아. 그러니까 y는 x분의 a인데 답부터 말하면 그냥 얘 두 개를 곱해줘. 2 곱하기 5. 이게 분자에 이렇게 쓰면 돼. 그게 답이야. 그런데 이렇게 써도 돼. 이거 계산하는 과정을 또 이렇게 설명이 나오지. 대부분의 책에. 반비례식은 y는 x분의 2니까.
x에다가 2를 넣었을 때 y가 5가 나온다. 이렇게 해서 5y, x에다가 2, a. 그러므로야 이렇게 세 개 찍는 거는 a는 2 곱하기 5, 10이다. 이렇게 구해서 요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y는 x분의 10 이렇게 계산한다 이런 말이야. 근데 답을 바로 처음부터 구할 수 있어. 두 개를 곱한 게 항상 일정한 값 10이 된다는 거야. 2와 5를 곱해서 써도 된다. 자, 문제 3번을 보자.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랬어. X가 y는 x분의 8부터 1번. 그러면 무수히 많은 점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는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할 수 없으니까 대표적인 점들만 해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려. x, y를 해봐. 대표적인 점들이란 게 뭐냐? X가 1이 될 때 이게 정수가 나오는 것만 해보라 그런 말이야. Y가 8 되지. X가 2가 되면 2분의 8이니까 y가 4가 되지. 물론 그 사이에 수없이 많은 점들이 있어. 그러니까 생략되어 있는 거야 이거는. X가 4가 되면 y는 2가 되고 x가 8이 되면 y는 1이 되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일 때 또 하나씩 나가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8이 되네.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이너스 4일 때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8일 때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렇지. 이 순서쌍들을 일단 좌표 평면 위에다 그려보자. X가 1일 때 y가 8이야. 너무 키워서 해볼까 이렇게. X가 1일 때 y가 8 그러면 여기네. X가 2가 될 때 y가 4가 돼야 돼. 이렇게 2,4, 4,2, 8,1 이렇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여기다. 3, 4분면이야. 3, 4분면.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4. 3, 4분면이에요. X가 마이너스 4일 때 y가 마이너스 2 그랬네. 여기다. X가 마이너스 8일 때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띠띠띠 여기다. 오케이. 이 점들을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야 되는데 x축이나 y축에 붙으면 절대 안 돼. 붙으면 붙지 않고 가까이 갈 뿐이야. 이렇게. 됐다고 쳐. 어떻게 하는지 니네가 알 테니까. 그지? 응. 그 다음 2번 해보자. 그냥 2번은 여기다 또 써보자. 순서쌍을. 이렇게 하고 xy. X가 1일 때 y가 마이너스 6이고 x가 2가 되면 y는 마이너스 3이고 x가 3일 때 y가 마이너스 2가 되네. X가 6이 되면 y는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1일 때 플러스 6, 마이너스 2일 때 플러스 3, 마이너스 3일 때 플러스 2, 마이너스 6일 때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자, 이 4점씩 4점씩 8개를 그려보자. 1일 때 마이너스 6이니까 4, 4분면.
여기 2일 때 3이 마이너스 3이야. 여기 3일 때 마이너스 2야. 여기 6일 때 마이너스 1이야. 여기 또 이제 2사분면 마이너스 1일 때 6 여기다. 마이너스 2일 때 3 여기다. 마이너스 3일 때 y가 2, 마이너스 6일 때 y가 1. 이렇게 4점씩만 그려. 그거 잊는다. 됐어. 이 정도 그리면 돼. 그래서 빨간색으로 그린 게 2사분면과 4사분면을 그린 게 y는 마이너스 x분의 6이고, 녹색으로 1사분면과 3사분면을 그린 게 y는 x분의 8 이렇게 된 거야. 다음 4번으로 가자. 4번 y는 x분의 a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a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렇게 키워서 잘 보이게 딱 정수로 떨어지는 부분을 딱 찍어. 여기 4사분면이 여기 있지. 요걸 하나 그냥 눈에 딱 들어오는 대로 x값과 y값을 좌표로 써봐. 5, 마이너스 1이잖아. 이해됐지? 5, 마이너스 1 됐어요? 얘를 두 개를 곱해. 그게 a야. A는 마이너스 5야. 답이야. 왜 그런지 또 y가 마이너스 1이잖아. 답은 나왔지만 어떻게 구하는지 또 한 번 더. 마이너스 1 x가 5잖아. 5분의 a. 그러니까 얘 봐봐. A가 마이너스 5가 돼야지 약분되고 마이너스 1이 되지. 이렇게 구하는 거야. 2번도 정수로 딱 떨어지는 부분을 찾아. 1사분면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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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내가 빨간색으로 칠했어. 좌표로 써봐. 3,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곱한 값 3 곱하기 1이 a야. 그러니까 a는 답이 그냥 3인데 얘도 굳이 식을 쓰자면 3,1이니까 1은 3분의 a. 그러므로 a는 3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이런 말. 그냥 x와 y를 곱하면 반비례식은 항상 a 값이 되니까 바로 곱해서 구해도 돼. 여기까지야. 아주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